오늘 성경 66권 맥잡기 47번째로 고린도후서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읽은 본문처럼 낡아지고 고통스럽고 힘든 가운데서 영원한 소망이 생기고 평안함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보이는 이 모든 것으로 세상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눈이 열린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모든 것이 풍족하면 그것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낙심하고 고통당할 것이 없으면 그 삶에 안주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사라져버릴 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절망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 위대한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신앙을 얻고 고난 가운데 소망을 얻고 세상 사랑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그 어려움 가운데 이제 고린도후서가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는 전체적인 그 조직이 명쾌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고통과 번민이 가득 찼기 때문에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의 편지가 비조직적이에요. 비조직적이라는 것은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이 격정에 휘말려 있고 여러 번 살 소망이 끊어지고 힘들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내가 일하는 것이고, 정말로 진심을 얘기하면 차라리 여기를 떠나서 주님과 함께 있는 그것을 내가 바란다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사도 바울이 힘들고 괴로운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사도 바울 하면 얼마나 사랑받고 위대한 하나님의 종입니까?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조차 살 소망이 끊어졌다고 했어요. 너무 환난을 받아서, 그리고 차라리 몸을 떠나는 것이 낫다고 그런 말을 할 정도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런 생각이 들지 말아야 되는데 조금 든다 할지라도 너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은 결코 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맡은 자에게는 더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오고, 모세도 그런 삶의 고난으로 차라리 떠나는 것이 낫다고, 엘리야 같은 위대한 종도 그런 말하고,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격정적인 편지를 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후서 10장부터 13장까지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여러 번 편지를 보냈는데 그 잃어버린 편지가 잘못 끼워져서 고린도후서 이 10장부터 13장까지로 들어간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1장부터 9장까지 하는 그 내용의 어느 면으로는 좀 반복된 모습이 10장부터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 그 자기 자신을 변명하는 그런 편지 내용이 이 뒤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오늘날에 우리가 1장부터 13장까지 있는데 그 모든 것을 하나의 그런 서신서로 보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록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디모데를 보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나이도 어리고 여러 가지로 사람이 부드러운 사람, 나쁘게 얘기하면 유약한 사람이 되어서 이 거친 항구 도시 고린도를 휘어잡지 못하고 아마 실패하고 돌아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디도를 보냅니다. 디도. 그래서 디도를 보내서 그 상황을 바로잡으려고 그렇게 했는데 일종의 좋은 소식을 이제 듣고 지중해 세계의 끊임없이 어려운 선교 사역을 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받습니다. 아, 내가 개척하고 기도한 교회가 그래도 제대로 자리 잡혀가는구나 하는 위로의 마음을 여기에서 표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그런 고린도 교인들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고 힘들었던 그런 내용들을 고린도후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용 그 개요를 보면 방문에 대한 그런 그 변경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변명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찾아간다고 했다가 선교 일정에 차질이 생겨서 오늘날처럼 금방 뭐 비행기 타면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고대 세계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여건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방문을 못했는데 그것부터가 사도 바울이 신실하지 못하고 불성실한 것이다, 그런 비방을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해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반대자들에게는 그게 좋은 그 비방거리가 되는 것이죠.
그거 봐라. 사도 바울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니까 원래가 성격이 그렇다는 그런 식으로 이제 공격하는데, 고린도후서 1장 16절 이하에 보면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냥 사람들 앞에 그냥 마음에 없어요. 그런데 예예 뭐 그렇게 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또 뭐 아닌 경우에는 뭐 별로 자기는 반대하는 마음도 없는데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면 아, 아니죠 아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쉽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도 바울이 어찌 그러한 일을 쉽게 얘기하겠느냐. 자신의 그런 신실함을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1장의 그 내용을 말하면서 1장 9절에 보면 우리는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그냥 예예 아니 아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힘들었는지 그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약속을 어겼어요. 그래서 당신 그렇게 쉽게 예예 뭐 그 약속 지킨다고 했다가 취소한 거 아니냐. 그렇지 않다. 내가 회사 일에서 또 가정 일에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그 시간을 가졌는데 그것을 인하여 약속을 어기거나 또는 늦었다고 나를 신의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겠느냐. 상대방에게 그걸 얘기해 주는 것이죠. 물론 어떤 경우에는 그런 말도 하지 않고 나만 올바르면 됐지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마음을 조금 더 열어서 변명도 좀 해야 됩니다. 아, 나는 그렇게 불신성실한 사람이 아니고 진실한데 사정이 그렇게 되었다. 상대방이 그것을 변명하는 것으로 뭐 사과하지 않고 어찌 그런 것을 또 만들어서 하는 것인 양 믿어주지 않을지라도 일단 진실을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안 믿어주는 것은 세상이 워낙 험악해서 그런 것인데 그러지 말아야죠. 서로 간에 믿고 받아주는 것이 그 올바른 크리스찬의 그런 삶의 태도라고 여겨집니다. 그런 것을 무너뜨리는 이런 현대사회의 잘못된 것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고쳐나가고 더 이해할 수 있도록 힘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도 바울은 2장부터 7장까지 사역에 대한 그런 변명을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반대자들은 사실은 그 거짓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무엇인가 이제 잘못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길에서 벗어나 뭐 율법도 지켜야 된다든지 또는 다른 그런 이단 사설의 내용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헝클어트리는 그런 거짓 형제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세운 이 고린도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처음 세운 사도를 바울을 비판하고 그 사람을 그 교회에서 영향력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원래 사도도 아니다, 그런 말을 이제 퍼뜨린 거죠. 원래 사도는 살아계신 육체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이 사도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 사도에 대한 그런 말이 많이 생겨서 그 후대의 그런 사도에 대한 어떤 정의는 육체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본 자가 사도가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만난 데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믿는 사람들을 붙잡고 비방하는 그 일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나사렛 예수를 믿는 소위 나사렛파가 막 확장함으로써 바울이 그들을 핍박하기 시작했고, 그런 과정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럼으로써 예수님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므로 사도로 같이 인정이 됐습니다만, 실질적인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도 어떤 비방을 받고, 또 어떤 점으로는 이전에 그런 예수님을 믿던 사람을 핍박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그런 선교 사역을 비난거리가 되었을 거예요. 그 사람의 과거가 어떤데 너희가 그런 것을 알지 못하고, 여기는 그리스 이방 도시니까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아느냐? 그런 식으로도 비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이다. 인간이 뭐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야 사도가 되고 그건 사람 생각이지, 하나님께서 사도로 세우시면 세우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행하는 것이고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것을 이제 사도행전 9장에서 분명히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런 세상적인 것으로 인하여 나를 그렇게 비난하고 낮추어 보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라고. 그리고 그런 일들은 일종의 세상의 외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내 외적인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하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런 헬라의 문화의 탁월한 철학 지식이 있다든지 그런 것으로 인하여 외모적인 것 또는 그 외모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했다는 과거의 잘못된 전과도 있죠. 그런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은 질그릇이다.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질그릇과 보배에 대한 그런 말씀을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세상적인 그 어떤 것으로 인하여 복음을 전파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는 있어도 껍데기를 가지고 구원시킬 수는 없죠. 우리 속에 있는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전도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모든 사람들을 영향력을 끼치고 감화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질그릇도 뭐 좋은 질그릇으로 포장하면 나쁠 거야 없습니다만 본질적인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질그릇과 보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리고 사역의 그런 엇갈린 밝음과 어두움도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런 힘들고 어려운 것들 또는 그 모든 것들이 육체의 그런 낡아짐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외적인 것들은 지나가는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 것이 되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 대한 귀중한 말씀도 될 수 있습니다만 2장부터 7장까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변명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2장부터 7장까지 내용을 이해해 나아가면 나의 과거를 묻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이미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람에게 대해 희망을 주는 말씀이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나는 새 사람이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도 그런 것이죠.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부정이라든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너는 뭐 했느냐, 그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난처할 수도 있고, 그러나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은즉 나는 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봐야지 예수님 믿기 전에 나를 바라보고 자꾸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것은 고쳐야 됩니다. 정말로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을지라도 정말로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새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새 사람으로 봐야 되고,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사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를 의인으로 바라보신데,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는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예수 믿기 전의 과거를 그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의 보시는 눈으로 사람을 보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생각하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도 생각하고 사랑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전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간절한 호소가 통했어요. 그래가지고 바울의 진실이 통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9절 이하에 보면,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세상 근심은 하면 할수록 마음이 녹아드는 것이죠. 비가 내리고 그러면 쇠나 그런 것들이 그 철골 세우고 집을 세우다가 건축을 중단하면 비가 내리고 그러면 그것이 녹슬어서 빗물에 쇠가 녹아버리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근심이 사람의 마음을 녹여버립니다. 그럼 우리는 절대 근심하면 안 돼. 이 세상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고 내일 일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냥 오늘 하루하루 사는 것으로 근심하고 또 어떤 생각하는 것으로 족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근심해야 될 것은 죄 있는 것은 근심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은 좀 근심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무엇 먹고 마시고 입을까 그런 것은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은 채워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그것은 근심하지 말고, 우리는 그런 것들을 근심 많이 하는데 근심하지 말고 오직 내 안에 죄를 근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정욕대로 살려고 하는 그것을 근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는데, 고린도 후서 여기 내용에서 사도 바울이 그런 분파라든지 자기의 그런 욕심으로 죄악으로 살아가는 그런 것들을 지적함으로 너희를 잠시 근심하게 했으나 그건 세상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는 근심인즉 오히려 그것은 잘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고린도 교회가 조금 이제 올바라진 것이죠. 그 후에 사명을 주고 있는데 고린도 후서의 사도 바울도 참 대단한 배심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헝클어진 교회에 연보 잘 거두어가지고 내가 갈 때 그 연보를 가지고 예루살렘의 가난한 사람을 돌보아 줄 수 있도록 준비하라고 당부하는 것이 8장 9절에, 8장과 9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요함을 주시는데 그 풍요함은 가난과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부유하신 자로 돼 가난하게 되면 그의 가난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가난을 벗어버리고 부유하게 된 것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풍요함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 뿐 아니라 지금 그 핍박을 받아서 극히 어려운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연보를 해서 구제헌금이죠. 좀 나누어주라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부를 내 열심히 잠도 안 자고 일해서 벌었는데 왜 알지도 못하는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주어야 되느냐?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버지가 계신데 아들 하나는 그야말로 추운 날에도 덜덜 떨면서 옛날엔 정말 추웠어요. 그래가지고 곱은 손을 호호 불면서 수학 문제 풀고 그래가지고 좋은 학교 가고 출세해서 돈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다른 아들은 별로 그렇게 의지력이 강하지 못해서 별로 사회에서 활동하지 못한 그런 그 상태에 있어서 가난하게 살아요. 그럼 아버지가 뭐라고 하겠어요? 어머니가 뭐라고 하겠어요? 잘 사는 아들 보고 너 돈 좀 해서 그 가난한 형제 동생을 좀 돌봐야 되지 않느냐? 아니, 내가 공부해가지고 돈 벌었는데 왜 동생을 왜 줍니까? 그럼 너는 같은 혈육 아니냐? 동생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 지역은 상업적인 번영의 도시니까 물질적으로 풍요한 즉 고통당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좀 돌봐야 되지 않느냐? 아니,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어찌 그런 말을 하느냐? 모든 교회는 나의 몸된 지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교해야 되고 우리는 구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의 지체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의 지체에 풍요로움이 있으면 다른 연약한 지체를 덮어서 돌봐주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전교회, 우주적 교회죠. 그것이 우리가 오늘도 거룩한 공회, 거룩한 공회는 그 우주적인 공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광주순복음교회는 지역교회예요. 지역교회. 이 지역교회는 완전한 이상적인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우주적인 공교회. 사실 그 단어가 Catholic Church입니다. 이 카톨릭 교회. 그러니까 이 카톨릭이라는 좋은 단어가 지금 그 천주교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원래는 그런 우주적인 공교회가 Catholic Church입니다. 그 교회는 이상적인 완벽한 교회. 그 완벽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교회끼리 서로 돕고 사랑해야 되고, 우리 지역사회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교회를 돕고 힘을 기울여야 되고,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가 풍요로우면 제3세계의 어려운 교회를 돕고 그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그와 같은 뜻을, 동생이 지금 굶고 있는데 형이 풍요하다. 그러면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인지 헤아리는 것이 효자죠. 그것이 올바른 교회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얘기하고, 그 다음에 10장부터 13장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편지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들어간 것이라는 그 일부 주장이 있는 것처럼 다시 개인적인 변명을 여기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에 대한 비방이 있는데 나는 결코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나는 결코 그 세상 사람들처럼 육체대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지 육체의 그런 어떤 혈연이나 지연이나 세상적인 능력을 가지고 너희에게 분파를 조성하고 내 편을 끌어들이고 난 육체적으로 정치하거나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이 그런 연보 얘기를 1년 전부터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또 비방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연보를 통해서 자기 돈 벌어서 사도 바울이 그와 같이 자비량하면서 선교한다고 하는데 실상은 이런 돈 모아가지고 이제 자기가 쓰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원수의 비방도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나나 내가 보낸 디모데나 디도가 어찌 너희들에게 돈을 강요하더냐. 우리는 결단코 그런 것으로, 물질적인 것으로 어떤 부정한 일을 행하거나 너희를 이용하려는 그런 것이 결코 없다. 사도 바울이 참 하기 어려운 그런 말까지 그가 다 변명하는 그런 말을 할 때 스스로도 좀 부끄러웠을 거예요. 그러나 고린도 신자들이 연약한데 그 연약한 어린 신자들에게 그런 걸 얘기해 줘야죠. 그러면서 내가 또 부득불 자랑하노니 나는 사실은 삼층천에까지 갔다 온 신령한 사람이라는, 내가 잘나서 갔다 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와 같은 일을 베풀어 주신 것이고, 그러한 은혜를 베풀 때 주님께서 내 육체의 연약함, 사도 바울이 육체의 연약함이 있었어요. 그것으로 인하여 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받고 신령한 사람이 무슨 병이 있느냐 그렇게 또 비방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내 육체에 가시, 사탄의 가시를 주신 것은 나로 자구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기 위해서 하신 것이고, 실상은 삼층천의 체험을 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종이었다. 그런 변명을 이제 쭉 하고, 그러면서 다시금 모든 것을 정리하면서 유명한 그 고린도 후서 13장 13절이 그 축도입니다. 축도의 그 정형문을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 다시금 사랑으로 마무리를 짓고 복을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비조직적이라고 그랬죠. 그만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했고 격정에 휘말렸어요. 사람이 너무 이성적이고 조직적이면 좀 사랑이 부족할 수 있어요. 사랑이 막 끓어오르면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자기 마음의 그런 사랑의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은 너무 조직적으로 기도하지 마시고 열정적으로 사랑으로 오늘 기도하셔서 주님께서 그 사랑에 감동하는 거예요. 사람이 이성적이고 냉철한 조직에 감동하는 것보다는 사랑의 열정에 감동하시는 거예요. 열정적인 기도를 올리는 오늘의 새벽이 되고, 그 열정의 그 모든 뜨거움으로 12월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